Drifting on the ocean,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, but there's nothing there for me.
어? 저건다!
나도 5층 빼요.
5층에 지금 적들 들어왔거든요?
안에 들어왔어? 잠깐만.
네, 지금 많이 왔어요.
만나.
너 어딨어?
장병님도 안에 계셔.
누나 저 원통으로 갈게요. 원통에서 누나 찾아볼까?
네, 가재도 원통인데.
어. 여기 얘네 뮴부 있다.
아, 밀 수는 있는데 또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.
그냥 쳐. 법사부터. 여기 법사 있어?
우리 순서도 5층 다 한번 밀까요, 그냥?
이거 마레랑 둘이서 밀겠는데?
그냥 10층 하고 그 다음에 5층 포장할 수 있는 캐릭터만 올라가서 5층 포장하자.
아이, 나이스. 아, 캔슬할게. 캔, 빵, 디스, 빵. 아이, 나이스.
나이스.
표, 확인. 캔 딸게. 나 망 한 번. 아이, 나이스. 다 죽잖아?
나이스, 나이스.
뭐죠? 아이. 가지야, 너 이번에 그 딜 때, 어, 왜 배려 했어? 아니, 배려 안 했지. 나 너 배려한 줄.
뭐야, 장비 형 거기서 치어리더세요?
<laughs> 응원하셨네.
<laughs>
사랑아, 감사합니다 해야지. 사랑아, 언니 오빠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귀여워. 아, 귀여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